저는 중학교 2학년 때부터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어요. 그런데 하나님을 정말로 믿게 되고 제대로 알게 된 건 29살 때였습니다. 그때까지 하나님은 그저 때 되면 저한테 선물을 줘야 되는 산타클로스 또는 도와주세요 하면 <laughs> 나타나서 저 도와줘야 하는 수호천사, 요술램프 지니, 그 정도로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왜 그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몰랐을까요? 성경을 안 읽어서 그랬습니다. 나를 만드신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만든 하나님을 믿고 있었구나를 깨닫고 나서는 성경을 알아야겠다 라는 마음으로 읽기 시작했더니 술술술술 익혀지는 거예요. <laughs> 정말 꿀송이처럼 달다라는 표현을 왜 쓰는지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.